이 신발 과연 최상의 쿠션화가 맞을까요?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 right there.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then will you get bored of killing me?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aunt. Never really know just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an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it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fted with the evil voodoo. Got me coming back for more, even when I've been screwed. Dolls full of pins, pierce my heart straight through. I got issues in my head.
안녕하세요, 러닝킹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수피어 그루브 002입니다. 이 신발은 국내 제품입니다. 나이키랑 아디다스에서 신발을 제작하시던 분이 스타트업 창업하셔가지고 만든 신발 수피어 그루브 두 번째 제품입니다. 이 제품 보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나이키 샥스, 리복 지그태그, 그리고 아디다스 스프링 블레이드가 생각나실 겁니다. 그런 신발들을 연상시키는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샥스, 스프링 블레이드, 그리고 지그태그는 어떤 면에서는 전부 실패한 제품입니다. 쿠션이 보이는 만큼 푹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신발은 어떨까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 반업을 추천합니다. 정 사이즈에 신기에는 살짝 작게 나온 것 같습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폭이 두 가지 정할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칼발이다 보니까 LT 버전에서 좀 좁은 걸 했는데 핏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발볼이 넓으신 분은 넓은 분에게 맞는 버전이 있고, 저같이 칼발인 사람에게는 이 LT 버전이 딱 좋았습니다. 하지만 길이는 무조건 반업을 추천합니다. 어퍼입니다. 어퍼는 전작과 다르게 니트로 변했습니다. 전작 같은 경우는 mesh였는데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통풍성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니트 어퍼로 바뀌면서 이 착화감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특히 스트레치형이어가지고 편하게 신을 수는 있는데 통풍성은 살짝 줄어든 것 같습니다. 페가서스 이런 제품보다는 통풍이 훨씬 좋은데 아무래도 지금같이 더운 여름에는 웬만한 신발은 통기성에서 크게 좋은 점수를 줄 수는 없습니다. 혀는 상당히 얇고 패딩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이 두껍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뭐 불편한 점은 딱히 없었습니다. 끈 같은 경우 요즘 잘 안 풀리는 끈 요거 사용했는데 이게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runner's loop 여기 하나 더 없었다는 겁니다. 끈 구멍이 하나가 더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 부분은 살짝 아쉽습니다.
Midsole입니다. Midsole 반원 두 개가 합쳐져서 엄청난 쿠션감과 반발력을 자랑합니다. 쿠션을 놓고 봤을 때 확실히 베이퍼맥스, 나이키 샥스, 아디다스 스프링 블레이드, 그리고 리복의 G택보다는 훨씬 좋았습니다. 진짜 푹신함의 최강급입니다. 푹신한 신발 100을 기준으로 잡는다면 이 신발은 그 100을 넘어갈 정도로 더 푹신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뭘까요? 이 신발의 문제는 쿠션이 너무 푹신하다는 겁니다. 물론 이 푹신한 70 버전이 있고 조금 덜 푹신한 80 버전이 있습니다. 본인에게 푹신한 쿠션이 맞는지 좀 더 단단한 쿠션이 맞는지 트라이얼 서비스를 사용해 보시면 됩니다. 트라이얼 서비스, 무료로 신발을 보내주고 신어보고 보내드리면 됩니다. 이 신발은 70 부드러운 버전인데 정말 쿠션 자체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파생되는 문제는 바로 안정감이었습니다. 아치 서포트는 그나마 괜찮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치 쪽이 아니라 바깥쪽이었습니다. 이 바깥쪽이 너무 푹신하다 보니까 좌우 흔들림이 좀 심했습니다. 내장형으로 살짝 있긴 있는데 여기 부분이 좀 더 단단하게 잡혔으면 어땠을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꽉 잡아주는 서포트가 아닌데 아래쪽에서 midsole 쪽에서 너무 이렇게 좌우 흔들림이 심하니까 제가 5km만 넘게 달리면 발목이 아팠습니다. 워킹으로 상당히 많이 신었습니다. 워킹으로는 조금 흔들림이 있어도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발목이 아플 정도는 아니었었는데 러닝 했을 때는 왼쪽 발목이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 제가 오른쪽 같은 경우는 내전이 전혀 없는데 왼쪽은 제가 발목이 조금 약합니다. 평소에 약하기 때문에 Invincible Run 신었을 때도 이 왼쪽 발목이 불편함으로 인해서 많이 신지 못했습니다. 이 신발 또한 동일한 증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Invincible Run 신어서 딱히 불편함이 없었으면 이 신발을 좋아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같이 Invincible이 안 맞았다면 이 신발도 안 맞을 수 있습니다. 힐 컵이 좀 더 단단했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이 좌우 흔들림이 좀 어느 정도 방지됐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바깥쪽으로 이게 눌리는 게 좀 푹신하다 보니까 안정감이 많이 적었습니다. 그 부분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 신발의 무게는 200g 중후반대입니다. 요즘 쿠션화 무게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이 신발은 무게가 무겁습니다. 게임 캐릭터로 말할 것 같으면 공격력 최고로 올렸지만 스피드가 너무 떨어지는 그런 캐릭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7월 달에 가벼운 버전이 나온다고 합니다. 확실히 무게를 줄인다면 많은 면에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총평입니다. 마치 온러닝을 보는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이쁘지만 쿠션이 단단해서 많은 사람들이 외면했습니다. 지금은 쿠션 또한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쿠션이 너무 좋지만 안정감을 좀 잡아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정감이 좀 더 잡힌다면, 그리고 무게를 좀 더 줄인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요즘 대다수의 사람들은 단단한 쿠션보다 푹신한 쿠션을 선호합니다. 특별히 초보일수록 푹신한 거를 더 좋아합니다. 그런 푹신함을 잘 갖춘 상태에서 무게를 줄이고 안정감은 조금만 더 늘린다면 저는 이 수피어 한국 브랜드이지만 진짜 성공할 거라고 의심이 여지 없습니다. 카본화 또한 조만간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는 국내산 또 해외랑 버금가는 신발이 나올 때가 되었습니다. 열심히 하는 이런 브랜드를 저는 서포트하고 싶습니다. 다만 가격은 조금만 더 내려갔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러닝보다는 일상화로 더 추천합니다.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더 개선된 버전이 나왔을 때 진짜 모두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러닝화가 나왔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